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어제에 이어 오늘은 또 전도사님과 함께 쉬운 성경책 아가서 사 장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기 전에 기쁨의 선생님 불러봐요. 하나, 둘, 셋. 기쁨의 선생님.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주님만 따라가지요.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주님만 사랑하지요. 아장아장 따르니 쓱싹쓱싹 섬기니 으쓱으쓱 사랑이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주님만 따라가지요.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주님만 사랑하지요. 아장아장 따르니 쓱싹쓱싹 섬기니 으쓱으쓱 사랑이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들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오늘 말씀은 아가서 사 장 말씀이에요. 어, 사랑하는 남자가 사랑하는 여인한테 어, 아름다운 표현들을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 어려워 할 수도 있지만 전도사님과 함께 들으며 또 함께 읽으며 이 시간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어봐요. 아, 그대는 아름다워. 정말 아름다워. 가리개 너머 그대의 두 눈은 비둘기 같고 그대의 머리는 길르앗산에서 내려오는 염소떼 같아. 그대의 이는 털을 깎고 목욕시킨 흰 양떼들 같아. 각기 짝을 이뤄 하나도 홀로 된 것이 없네. 그대 입술은 홍색실 같아. 그대 입은 아름다워라. 가리개 너머로 보이는 그대 두 뺨은 쪼개놓은 석류 반쪽 같아. 그대의 목은 빼어나게 아름다워서 용사들의 방패 천 개를 두려고 건축한 다윗 성망대 같아. 그대의 두 젖가슴은 새끼 사슴 한 쌍 같아. 백합화 꽃밭에서 풀을 뜯는 쌍둥이 노루 같아. 산들바람이 불고 땅거미가 지기 전 나는 몰약산으로 유향 언덕으로 가리라. 나의 사랑이여, 그대는 정말 아름다워. 그대에는 흠 하나 없네. 나의 신부여, 레바논에서 나와 같이 갑시다. 아마나 산 꼭대기에서, 스닐산 정상에서, 헤르몬 산 꼭대기에서 내려오시오. 사자굴에서 표범들이 들끓는 산에서 내려오시오. 나의 누이, 나의 신부여, 그대가 내 마음을 훔쳤소. 그대의 눈짓 한 번에 그대의 보석 목걸이에 그만 반했소. 나의 누이, 나의 신부여, 그대 사랑이 얼마나 달콤한지. 그대의 사랑은 포도주보다 달콤하고 그대 향기는 어떤 향수보다 향기롭소. 나의 신부여, 그대의 입술에서는 송이꿀 같은 달콤함이 흘러나오고 그대의 혓바닥 아래에는 젖과 꿀이 있소. 그대의 옷에서 풍기는 향기는 레바논의 향기 같아. 나의 누이, 나의 신부여, 그대는 비밀의 동산이요. 그대는 덮어놓은 우물, 울타리를 두른 샘이요. 그대의 식물은 석류들과 최상급 과실들과 나도화와 번홍화와 창포와 계수나무와 향나무들과 몰약과 침향과 가장 귀한 향료들이요. 그대는 동산의 샘, 생수가 솟는 우물, 레바논에서 흐르는 시내.
깨어라 북풍아, 오라 남풍아, 내 동산에 불어다오. 그래서 그 향기가 널리 퍼지게 해다오. 그러면 나의 애인이 그 동산에 들어가 그 최상급 과실들을 맛보지 않겠니? 오늘 성경 말씀 읽으면서 어떤 걸 느꼈나요? 자, 한 사람을 가지고 여러 가지 모양으로 막 표현을 해요. 그런데 어, 이 표현은 정말 싫어서 별명처럼 부르는 게 아니라 너무나 사랑해서 그 사랑의 표현을 어, 하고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할머니들이 또 할아버지들이 우리 친구들을 보고 이런 표현한 걸 들어본 적 있을 거예요. 어휴, 우리 강아지, 우리 강아지 라는 표현이 들어본 적 있나요? 우리 친구들 정말 멍멍하는 그 강아지, 강아지기 때문에 할머니께서 아유, 우리 강아지 하시는 건가요? 아니죠. 우리 친구들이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너무 귀여워서 우리 강아지, 강아지 이렇게 표현하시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어, 이 솔로몬은 자기가 사랑하는 여인에게 너무 사랑스러워서 여러 가지 어, 이야기를 하면서 표현하고 있어요. 오늘 그렇다면 우리도 한번 어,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요? 내가 사랑하는 엄마, 아빠에게, 언니, 오빠, 동생에게 이렇게 엄마 앞에다가 사랑스러운 표현을 지어서 엄마를 불러보면 어떨까요? 그럼 엄마의 표정이 어떻게 변할까 궁금하지 않을까요? 어, 예를 들어서 솜사탕 같은 우리 엄마, 아니면 어, 우유빛깔처럼 예쁜 우리 언니, 이런 식으로 표현한다면 듣는 사람은 기분이 매우 좋을 것 같아요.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고 너무 사랑해서 다양한 표현으로 불러주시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그 사랑의 마음을 담아 우리 식구들에게 예쁜 사랑의 표현으로 불러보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다음 주에도 전도사님과 함께 쉬운 성경 읽기를 기대하면서 오늘은 이만 헤어질게요. 우리 친구들 안녕!